샬롬! GSL 김경민 선생님이에요. 우리 친구들 말씀먹기 잘 하고 있지요? 그래요. 오늘도 선생님이랑 함께 말씀 먹기를 해보아요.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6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이에요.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게요. 13절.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. 14절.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. 자, 이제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따라서 같이 읽어볼게요. 13절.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. 14절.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. 아멘. 아, 너무 잘했어요. 우리 친구들. 내일도 함께 선생님과 같이 말씀 먹기를 해보아요. 안녕.